저기 몇 칸대 38대 들어갈 것 같아? 채비 있네. 어때요? 여기 있어. Thank you. 잡어 아니야? 여기 딱인데? 그지, 준이라? 네. 원래 그래요. 와, 새끼들. 힘이 왜 이렇게 좋은겨? 어떻게 일로 끌어 당겨야 되겠다.
어때요? <laughs> 그나마 짧은 데라 가능하다. 그지? 그러니까. 아, 오케이, 됐어. 야, 다행히 짧은 데라. 살림만 앞으로 와라.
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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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저력 바늘 어때요? 자, 보셨죠, 여러분들? 저력 피싱 묶음 바늘 어때요? 어허이. 화면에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일단 살림망에 넣어 놓을게요. 자, 요런 녀석이에요, 요런 녀석. 야, 들어가 있어. 그거 들어가 있어. 오호이, 좋다.
다 먹어.
막국수?
이거 아빠.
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, 형님? 핫바를.
얘도 애들이니까 아빠 먹을 거 아니야.
오호이.
그지?
그렇지. 오호이.
난 아빠 안 먹어.
감사합니다, 형님. 잘 먹을게요.
잘 마셔. 소주 한잔 줘?
아니.
<laughs>
술 못 먹어. 어때요? 어우, 허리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다. 의자 갖고 와야 되겠어. 어우, 보조 의자에 앉아 있으려니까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. 남자는 핑크지.
남자는 핑크예요, 여러분. 네? 뛰어. 아, 좋다. 이게 섬에서 나온 VVIP 의자인데 국내에서 아마 제일 넓을 거예요. 이 폭이 100kg 이상 몸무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도 써도 보세요. 앉아도 이만큼이 남어. 한 뼘이. 내가 앉으면. 아, 편하다. 아, 이런 의자는 겨울에 그 두툼한 옷 입었을 때 가끔 챔질하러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의자 걸려서 딸려 올라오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좋지. 요게 초광폭 의자. 고요하다. 자, 충주에 있는 소류지에 와서 대편성 마쳤습니다. 오늘 10대 폈는데 좌측 우측에 보시면은 갈대가 조금 있고 정면으로는 저수지 전역이 거의 말풀로 꽉 쪄들었어요. 그래서 긴 데는 필 수가 없고 짧은 데 위주로 편성을 했습니다. 뭐 이제 주소상으로는 충주시에 속해 있는 소류지인데 거의 뭐 단양이라고 봐야죠. 충주 제일 끄트머리. 거의 단양에서 문경 그쪽 방향. 그러니까 청주에서 오려면은 거리가 좀 멀어요. 괴산 지나서 이렇게 문경 쪽으로 오다 보면은 충주 끄트머리에 있는 작은 소류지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말풀이 다 쩔어가지고 어디 구멍에 넣을 수가 없어요. 지금 202, 24, 26 그렇게 짧은 데 위주로 펴고 정면으로 이제 뭐 36, 38대, 최고 긴 데가 지금 47대인데 <laughs> 어차피 수향 플렉스는 47대까지밖에 없으니까 47대도 한 대만 펴놨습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40대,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짧은 데예요. 뭐 길어봐야 32, 34, 36, 그 정도로다가 노릴 거고, 수심은 한 1m 50 나오는데 물색도 짙고 또 이제 4월달이 그래도 1년 중에는 가장 입질이 좀 활발한 시기니까 오늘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. 수심 메다 50에 물색도 짙고 말풀이 쩔어가지고 말풀 근처로다가 최대한 깨끗한 바닥 찾아가지고 바짝바짝 붙여놨습니다. 좌측으로는 갈대하고 부들도 좀 있고 좀 지저분하긴 한데 여기서도 밤에는 한 마리 나올 것 같고, 그 다음에 낚시 대편성 다 하고 낚시 시작하자마자 정면 38대에서 마름 말풀 옆에 딱 붙여놓은 데에서 턱걸이급 한 수 나왔습니다. 시작이 좋아요. 밤 되면은 훨씬 더 밤 되면 입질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아. 하루 이틀 전에 우리 찌오름 형님이 먼저 들어왔는데 손맛 좀 화끈하게 보셨다고 하니까, 자, 아무튼 지난주에 한 주 쉬고 2주 만에 낚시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집중해 보겠습니다.
찌 올라온 거 봤냐? 어디야? 어우, 사이즈 좋은데? 뜰채가 살짝 모질란다. 아우씨. 뜰채가 살짝. 아우. 야, 들어와. 들어와. 아, 좋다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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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일단 붕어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지금 엉켜가지고. 자, 딱 봐도 30, 33, 4 정도 될 것 같죠? 예? <laughs> 살림망에 넣어놓겠습니다. 아침에 구경시켜 드릴게요. 붕어, 우. 아, 좋죠? 아, 딱. 거기 들어가 있어. 아, 진짜. 보셨죠? 저력 피싱 묶음 바늘 특효라니까. 요렇게 해서 10cm 단자 딱 주고 한번 딱 거는 순간 절대 안 터집니다, 이거. 그랬더니 안 준디야? 어, 어. 아, 그러니까 벤치 맞았어. 아, 그러니까. 잠깐만요. 바로 전화 드릴게요. 와.
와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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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은 데서 나오네. 와, 28대, 28대, 28대. 우, 우, 우. 야, 이거 사자는 안 될 것 같은데? 자, 보세요. 사자는 안 될 것 같고, 전화 통화하고 있는데 찌가 한번 올라왔다가 뚝 떨어지더라고. 그래갖고 아이, 딱 포기하려고 하는데 쫙 하고 기가 막히게 올려준.
잡았습니까?
예.
좀 잡았어요.
아, 예.
여기 원래 내 자리인데. <laughs>
예?
원래 여기 내 자리.
아, 그러세요? 동네 분이세요?
예.
아이고, 오늘 하루만 놀다 가겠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
죄송합니다.
저 안에 거도 뭐야?
예?
원래 저로 올라가 있었어요.
예?
저 안에 거 원래 저로 올라가 있었어요.
아, 예, 저거는 자꾸 뜨더라고요. 조금 조금씩.
예.
입질이 오는 건지, 뭐, 찌가 뜨는 건지, 낮에부터 수온이 좀 뜨거우니까 계속 뜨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냥 신경 안 쓰고 있는 거예요. 그 여기 앞에 짧은 데서 나왔어. 짧은 데, 요 앞에.
저 짧은 데 하고, 저 안에 네 번째 거, 저기 하고,
예. 예. 아, 예, 맞습니다. 거기 네 번째에서 잘 오더라고요.
예.
거기서 두 마리 나오고.
딱 그 나오는 자리라고.
아유, 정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. 오늘 어떻게 하루만 제가 빌려 쓰겠습니다, 자리.
아니요, 관계없어. 나는 어차피 이제 바쁘 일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가 못해.
아, 여기 밭에서 일하세요?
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많이 잡으세요.
예. 고기는 아침에 다 풀어주고 갈게요. <laughs> 아이고, 현지 여기 어르신이 오셔가지고, 여기 어르신 자리래요. <laughs> 오늘 하루만 좀 빌려 쓰겠습니다. 아이고.